특수교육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과거보다 높아지기는 했지만 발달장애 학생들을 위한 교육 여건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실제 발달장애 가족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그녀에게가 이번 주 개봉했는데요. 영상 보고 와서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십 대에 정치부장, 오십 대에 편집국장.
아, 나 양수 터져서 지금 응급실 간다.
최근에 반 어머니들이 지우 퇴학처리건으로 진정을 내려고 했었대요.
만세. 방금 만세한 거야? 지우 지금 엄마 말 알아들었어? 아, 지우야.
오랫동안 길게 사랑받을 사람들.
네, 영화 그녀에게를 연출한 이상철 가족 감독과 함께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감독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주 개봉한 영화입니다. 지금 잠깐 영상으로 만나봤지만 이 발달장애 가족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실화에 기반한 이야기라고요?
네, 이 영화 그녀에게는 이천십팔 년에 출간되었던 류승현 작가의 책 사양합니다. 동네 바보형이라는 말이라는 논픽션 에세이를 원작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실제로 국회 출입 기자였던 류승현 작가가 이란성 쌍둥이 출산 후에 그중 둘째인 아들 동환군이 만 사 세에 지적장애 판정을 받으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기록한 책인데요. 원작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에세이지만 저는 이 책에 상상력을 가미해서 허구로 만든 인물 상현을 통해서 발달장애아를 양육하는 현재 대한민국의 한 가정의 모습을 영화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영화의 제목 그녀에게는 원작 책의 마지막 챕터였던 아이의 장애를 알게 된 그녀에게에서 갖고 온 제목입니다. 이 영화가 세상의 수많은 그녀들에게 그리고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한 통의 편지처럼 다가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러한 제목을 짓게 되었습니다.
네, 당시 원작이죠. 이 류승현 작가님을 저희 스튜디오에 모시기도 했었습니다.
아,
이 원작이 워낙에 발달장애 가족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담고 있는데 영화로 옮기실 때 또 중점 두신 부분이 있을까요?
네. 저는 이 영화를 소개할 때 장애인 영화가 아니라 이 영화는 비장애인 영화입니다 라고 소개를 하는데요. 엄마 상현의 입장에서 영화 속 상황들을 마치 체험하듯이 느껴보는 그러한 영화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자신의 인생에 장애라는 두 글자가 개입하게 될지는 꿈에도 몰랐던 한 인물이 아이의 장애 판정과 함께 인생이 백팔십 도 뒤바뀌게 되고 오직 장애 아이의 엄마라는 한 가지 정체성으로만 규정받게 되는 이 사회의 다양한 편견 어린 시선들을 관객들이 가슴으로 느낄 수 있도록 만들고자 했습니다. 어, 이야기의 흐름상 장애아 육아의 다양한 고충들이 어쩔 수 없이 묘사되고 있긴 하지만 저는 그 부분보다 인물이 성장하고 변화하는 과정에 더 집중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또 이 사회가 어떻게 하면 이들과 더불어서 함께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관객들이 자연스럽게 생각해 볼 수 있게끔 만들고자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영화가 나와는 무관한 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할 우리의 이야기로 다가가길 바랬습니다.
네, 이 아이를 어떻게든 좀 자립을 시켜보고 싶은 게 당연히 또 엄마의 마음일 겁니다. 이 과정에서 뭐 교육이나 치료에 들어가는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 또 이 주변 학부모들과 갈등을 빚기도 하는 장면을 조금 전에 우리가 같이 봤는데요.
음.
그다음에 장애 아동들의 교육 실태에 관해서는 영화에 어떻게 담으셨을까요?
네. 어, 이 영화는 이천이십사 년 현재를 배경으로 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천십 년대 중후반을 배경으로 하는 일종의 시대극입니다. 네. 하지만 문제는 이 영화 속에서 다뤄지는 이야기들이 현재와 큰 틀에서 거의 달라지지 않았고, 어, 지금의 이야기로 보아도 전혀 이질감이 없다는 것인데요. 장애아 육아와 치료해야 되는 사교육비, 장애 아동들이 일반 학교와 특수학교 사이에서 선택지를 놓고 고민하게 되고 그마저도 마음껏 학교를 다닐 수 없는 그 현실, 그 바뀌지 않는 현실을 담고자 했습니다. 어, 몇 해 전에 학교 가는 길이라는 그 장애아동 특수학교 설립에 관한 다큐멘터리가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그 뒤로 수년의 시간이 흘렀지만, 어, 아동들의 교육 현실이 여전, 여전히 크게 달라지지 않았고 부모님들은 거리에서 투쟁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다만 그게 이제 주류, 주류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지 않을 뿐이고요. 어, 이 영화는 어떤 한 가지 제도나 법률을 주장하는 그런 영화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리고 특정 집, 어, 집단이나 개인을 옹호하거나 비난하려는 그런 의도도 없습니다. 단지 그러한 제도적인 장치나 변화가 마련되려면, 어, 대다수의 국민들이 어떠한 마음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질문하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변화를 위한 토론의 물꼬를 트는 장으로서 이 영화가 기능을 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어, 하루빨리 이 영화가 진정한 의미의 시대극으로 보이는 때가 오길 바라고요. 영화 속 이야기들이 아, 과거에 한국에 저런 때가 있었구나 하는 옛 이야기처럼 다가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영화를 보면 이 초등학교 일 학년만큼만 되면 아이 혼자 살아갈 수 있다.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야지. 이런 대사도 나옵니다. 이 관객들에게 전하고 싶으신 메시지가 있으셨습니까?
네, 이 영화는 실제로 장애아를 육아하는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어, 이들의 현실을 몰랐던 대다수의 비장애인들도 어, 함께 관람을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든 영화인데요. 어, 방금 말씀하신 그 대사는 이 영화의 초중반에 나오는 대사입니다. 그리고 그 대사를 하는 인물이 영화의 후반에 다시 등장을 해서 어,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어, 한 인물이 하는 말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더 집중을 해서 영화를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큰 틀에서 이 영화는 장애를 치료의 대상이 아닌 평생을 함께 지니고 살아야 할 삶의 조건으로 어, 받아들이자는 그런 메시지에 어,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초반에 그와 상반된 생각을 갖고 있는 인물과 대사를 어, 기능적으로 배치를 했던 것이고요. 음, 특정 장면을 보면 뭐 이 영화의 메시지가 어, 이런 게 아닌가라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이 영화 전체를 다 보시면은 분명히 영화가 전달하고자 하는 진정한 메시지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더욱 이 영화를 어, 비장애인 관객들이 더 많이 관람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짧은 영상이지만 아까 지켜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거든요. 실제로 이 발달 장애인 가족들 사이에서는 정말 영화가 너무 힘들어서 보지 못할 것 같다, 뭐 이런 반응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비장애인 관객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해주셨는데 어떤 마음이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바람 있으십니까?
네, 어, 당연히 제가 이 영화를 뭐 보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화를 억지로 봐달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어, 다만 예고편이나 이제 스토리 라인을 보고서 어, 영화를 상상을 하고 이제 선입견을 좀 가지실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런 분들에게 이 예고편은 아무래도 극적인 장면 위주로 편집이 되다 보니까 어, 그렇게 느끼셨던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이 영화를 먼저 본 많은 관객들이 어, 이 영화를 그냥 보기 전에 떠올렸던 생각과 실제 영화를 봤을 때의 느낌이 너무 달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발달장애인 가족들도 이 영화를 보고서 위로와 위안을 많이 받아, 받으셨다는 그런 후기를 지금 많이 올려주고 계십니다. 어, 영화를 만든 입장에서는 이 영화가 처음에 생각했던 의도와 크게 벗어나지 않게 관객분들에게 다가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좀 느끼고 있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 영화를 만들 때 어, 혹여라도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최대한 조심스럽게 연출을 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가 관객들에게 가닿기까지는 어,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그게 당장 오늘이 될 수도 있겠지만 또 시간이 흐른 뒤가 될 수도 있고, 하지만 저는 되도록 많은 관객분들에게 하루라도 빨리 이 영화가 영화 자체로서 온전히 평가를 받아, 받아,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영화를 어, 강아지보다는 고양이와 같은 영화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네.
그래서 이 영화는 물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예. 장애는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 그저 다양한 개인이 갖고 있는 하나의 특성일 뿐이다. 이 영화가 전하고 있는 메시지가 우리 세상을 조금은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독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